국민의힘이 내년 유월 지방선거에 출마할 기초·광역의원 후보자를 대상으로 공직후보자 자격시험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오전 최고위원회의를 열고 내년 유월 일일 치러지는 지방선거에 앞서 기초·광역의원 예비후보자에 대한 자격시험을 도입하는 방안을 승인했습니다. 다만 도입 여부를 두고 당내 논란이 제기된 만큼 합격 불합격제가 아니라 신인, 여성, 청년 가산점 제도를 준용해 고득점자에게 공천 가산점을 주는 방향으로 논의를 이어가도록 했습니다. 국민의힘 공직후보자 역량 강화 TF 보고안에 따르면 시험은 내년 삼월 구일 대선 이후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동시 진행되며 평가 과목은 공직자 직무수행과 현안 분석 능력으로 구분됩니다. 공직자 직무수행은 정치관계법과 당헌·당규, 지방자치법을, 현안 분석 능력은 시사와 국내 주요 현안, 당 주요 정책, 자료 해석과 상황 판단 등이 포함됩니다. 사전에 유튜브 채널에 과목별 동영상을 올린 뒤 이를 토대로 객관식 시험 문제를 출제할 예정입니다. 이 대표는 시험 점수에 따라 공천에서 탈락시키는 방안을 공약했으나 당내 반발을 고려해 가점제로 가닥이 잡혔다고 합니다. 당의 한 최고위원은 공천 배제 방식이 아닌 가점제라는 점에서 최고위원 간 이견이 거의 없었다고 했습니다.